북상하는 초대형 태풍 힌남노가 다음 주 화요일 부산 부근을 스쳐 동해상으로 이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 지역은 화요일이 가장 큰 고비가 될 전망인데 이번 태풍은 강풍과 함께 많은 비를 뿌릴 것으로 보여 피해가 우려됩니다. 기상센터 연결해 태풍 이동 경로 알아봅니다. 이혜주캐스터 전해주시죠.
네. 태풍 힌남노는 타이완 부근 해상에서 강력한 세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중심 부근에는 초속 50m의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고요. 태풍의 전면에 위치한 비구름대가 제주도와 남해안에 현재 비를 뿌리고 있습니다. 현재 태풍 예상 경로를 보시면 월요일인 5일 오후 제주도 서귀포 남서쪽 해상을 지나서 대한해협으로 북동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풍 힌남노는 화요일 오전 부산 부근을 스쳐 지나갈 것으로 예상되는데 대구 경북 지역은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화요일 정오쯤이 태풍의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 태풍의 전면에 형성된 비구름의 영향으로 모레까지 대구와 경북 남부는 최고 80mm, 경북 북부와 울릉도 독도에 10에서 60mm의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풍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피해 예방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